저희 채원이하고 현진 집사님하고 저하고 수완 오빠하고 4주 동안 묵상의 삶 배웠는데요. 사모님, 네, 사모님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에 묵상이 무엇인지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다들 그냥 묵상한다고 하니까 해야 되는 줄 알았고 그냥 성경 말씀 읽고 적용하는 것이라고 잘못 알아왔습니다. 제가 묵상해야겠다 생각이 든 건 청년이 되고도 하나님을 너무 하나님과 성경에 대해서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공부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였습니다. 근데 그건 그냥 성경 공부고 묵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말씀 읽기는 단순히 지식적 측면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라 하루하루 하나님과 소통하고 함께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필요한 것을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묵상의 시작과 끝은 기도라는 중요한 점을 배웠습니다. 평소에는 말씀을 읽기 전에 다른 생각들이 머릿속에 어지럽게 있곤 했지만 이제는 시작 전에 짧더라도 솔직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혼자 말씀을 읽는데도 묵상의 깊이와 감동이 이제 더 다가왔습니다. 이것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 후로는 기도를 안 하고 묵상이나 보라 준비를 시작하면은 말씀들이 뭔가 가슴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내 어딘가에서 맴도는 것처럼 느껴지곤 해서 아, 지금이라도 기도해야지, 지금이 기도가 필요한 타이밍이구나 하면서 기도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첫 번째 반응이자 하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제가 느꼈던 기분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내가 마음대로 하려고 해서 느꼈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묵상이 단순히 해야 하는 숙제쯤으로 여겨지지 않는다면 너무 좋겠지만 저는 제 하루 일과 중에서도 다른 모든 것들을 마치고 자기 전까지 미루는 게 말씀 읽기였습니다. 그렇게 미루다가 끝내 기계적으로 시작하면은 그냥 훅훅 읽어서 제껴버렸는데 그런 날에도 기도로 묵상을 시작하면은 방금 전까지 숙제 같았던 묵상 일기라도 태도가 바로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묵상의 삶에서 묵상의 방법을 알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 있으면 그냥 지나치거나 제 마음대로 어떤 의미일까 짐작하고 끼워 맞추었는데 묵상의 삶에서 같이 연습해 보면서 앞뒤 구절과 상황에서 힌트를 찾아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만 그리고 이해되는 부분만 읽는 것은 말씀이 아니라 나 자신을 숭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알게 되어 참 감사합니다.
묵상의 삶 성경 묵상 기본과정 수료증 최현진. 위 사람은 본교회의 성경 묵상 기본과정 5주 과정을 성실히 마쳤으므로 이 수료증을 수여합니다. 2024년 5월 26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나무아래교회 담임 목사 이상화.
묵상의 삶 성경 묵상 기본과정 수료증 성명 김수완, 이하 내용 같습니다. 묵상의 삶 성경 묵상 기본과정 수료증 성명 안재은, 이하 내용 같습니다. 묵상의 삶 성경 묵상 기본과정 수료증 성명 정채원, 이하 내용 같습니다.